장군님 같은.
대갈장군? 대갈장군이라고 잘못 말했어?
아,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피드백 아니에요. 얘들아 안녕? 오늘은 아모님이랑 술을 먹으려고 방송을 켰습니다. 예, 오늘 랜선 술 먹방이에요. 이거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안주로 이제 스리라차로 볶아낸 다이어트 안주입니다. 예, 그쵸. 영 칼로리예요. 스리차 넣어서 영 칼로리입니다. 술은 뭘 준비했냐면 맥주는 테라, 그리고 진로 소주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원래 소맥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섞어 먹을 거예요. 아모니랑 같이 술 먹어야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박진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버님 안녕하세요. 아버님 잠깐만, 저 제 방송에 아버님 화면 띄워도 돼요?
아, 그럼요.
아, 딱이다 딱이다 딱이다. 좋아요.
아, 선생님.
아이고 아버님 옷 뭐예요? 뭐 입고 왔어요 오늘?
박진님한테 이뻐 보이려고 와이셔츠랑 정확히 저보다 큰 와이셔츠랑 <laughs> 조끼 니트?
어, 너무 귀엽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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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나도 좀 차려입고 나올 걸 그랬나?
아, 취하면 안 되는데. 아, 아 이거 너무 부끄럽네. 그리고 아.
어, 어떡해. 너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지 않아, 얘들아? 아이고, 저 애교손 하는 거 봐. 아이고, 귀여워라. 아버님도 자기 귀여운 거 아실 거야. 아버님, 그 저랑 한잔 하실까요, 그러면?
아, 좋아요. 저는 심술을 갖고 왔습니다. 좀 잘 취해가지고.
저는 진로의 테라 갖고 왔어요.
아씨. 아, 소맥이요.
네, 소맥 마실.
소맥 좋죠. 오, 소리 봐.
오, 와, 너무 좋고.
아, 됐다, 됐다, 됐다. 아, 나도, 나도 따라해야지. 이거 술이 좀 색깔이 있어요.
무슨 색이에요?
핑크핑크하죠?
아, 우리 사이를 말하는 것 같은 그런 색인걸?
아, 그럼요. 박진님 생각하고 골랐어요, 색깔.
아, 아, 부끄러웠네. <laughs> 그럼 우리 한잔 할까요?
네.
자, 그럼 화면 향해서 짠!
짠!
짠! 아, 맛있다.
아, 근데 저 오늘 취하면 어떡해요?
예전에, 네. 아, 취하면 저기 옆에 침대 있는데 저기서 주무시고 가세요.
좋아요.
아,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아모님, 부모님께서는 저 알고 계시죠?
네. 박진님이요?
네.
아세요.
음, 나 알아요?
응, 박진님 아시던데요? 그때 저 박진님 화보 샀잖아요.
네.
그 엄마한테 들켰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엄마가 이 여성분은 누구냐요? 아니야, 그거 엄청 나한테 잘해주시는 작가님이야. 그랬더니 갑자기 잘생겼네. <laughs> 그래서 엄마한테 많이 소개를 했었죠.
네. 음, 아유, 어머님도 나중에 뵐 수 있으면 좋겠다.
저희 엄마요? 저희 엄마 좀 깨어있는 사람이라 응원해 줄 거예요.
<laughs> What the fuck? 왜 얘들아, 내가 아버님 어머님 뵐 수도 있지. 어? 동료 스트리머이자 그리고 또 친한 사이니까
맞아. 친구 부모님 만날 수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친구로 정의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예요?
아니죠.
어, 뭐예요?
장군님 같은. <laughs> 제가 모셔야 되는 첩이죠, 첩.
아유.
애첩, 애첩. 장군님 같은.
대갈장군? 대갈장군이라고 잘못 말했어? 와!
아니야.
아버님 진짜예요? 아버님 나 머리 크다 생각하죠 지금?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잘못 말해.
그럴 수가 있어.
장군님이 아니라 남, 낭군님, 낭군님. 남아의 낭군님. 아, 잘못 말했다.
아버님 나이가 몇이었죠?
저요?
네.
<laughs> 저희 스물세 살이요.
음, 그럼 아직 어리네. 아, 좋겠다.
응. 네, 박진님을 저 옛날에 저 생일도 몰랐잖아요.
제가 언제 몰랐어요?
몰랐잖아요.
내가 언제 몰랐어?
저 생일 언제요? 오.
십이월 삼일.
네?
에?
시월 삼일? 실망이야, 실망이야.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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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실망이야, 실망이야.
일월 칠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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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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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일월 칠일? 시월 삼일은 누구고 일월 칠일은 누군데?
구월 오일!
그래요. 제가 세 번째예요.
그, 일월 칠일은 아버님의 생일이 아니라 아버님의 첫 방송일입니다.
진짜 그렇게 무능하지 마요, 진짜로.
묻어가는 게 아니라 진짜예요.
아니, 그때도 저 생일 몰라가지고 제가 되게 뭐라 했던 것 같은데.
마! 난 우리 엄마 아빠 생일도 몰라!
그때랑 똑같은 변명이에요. 박진님 지각하실까봐 삼십 분 전부터 어? 삼십 분 전인데 박진님 언제 오시지? 이러면서 저 진짜 계속 박진님 기다렸어요.
아, 그랬어요? 저 보고 싶었어요?
어, 그럼요.
아, 저도 아버님 보고 싶었어요.
거, <laughs> 거짓말.
아, 진짜.
저랑 카톡 잘 안 하시잖아요.
아, 근데 카톡을 잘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
왜요?
좀 부끄러워.
에?
좀 쑥스러워.
거짓말.
진짜.
다른 분이랑 열심히 하신다면서요.
누구요? 야류?
응.
걔랑도 잘 안 해요.
거짓말. 아, 그럼 그때 제가 본 건 뭐예요?
그때 그거 한 것만 딱 하고 지금 여태까지 말 한마디도 안 했어요, 같이.
그런 거죠?
네, 진짜예요.
음, 알겠습니다.
음, 제가 원래 선톡 같은 거 잘 안 하는 타입이어가지고.
음.
근데 아버님도 선톡을 먼저 하는 타입은 아니야, 그래서.
아, 그래서 저는 정말 기념일마다 박진님 다 했어요.
저도 할 거예요. 뭐. <laughs> 화이트데이 제가 젤리 만들어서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박진님, 저도 화이트데이 선물 주세요. 저한테 발렌타인 선물 주셨습니까? 발렌타인 선물도 주지 않은 주제에. <laughs>
전 줬어요. 저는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맞아요.
아니, 근데 그거 만들면서도 엄마랑 같이 만들었거든요. 엄마가 이건 누구 줄 건데 이렇게 마행춘이에요. <laughs> 나 그림 그려준 박진님 있잖아.
네.
그랬더니 음, 좋으신 분이니까 더 드려 더 드려 하면서 엄마 더 넣으려고 하는 거예요.
음. 아, 장모님 감사합니다. 아, 술이 달구만. 내가 아버님 얼마나 좋아하냐면, 음, 트위치를 들어가잖아? 그러면 방송을 킨 사람들을 딱 쭈루룩 봐.
응, 응.
그럼 그 중에 아버님이 들 있잖아?
응, 응.
가장 먼저 아버님 먼저 들어가.
아니 근데 내가 이렇게 얼핏 들었는데 새벽에 비슷한 방송 엄청 많이 돌아다신다고.
아, 그거요? 음, 그거예요. 그러니까 아버님은 항상 매일 먹는 집밥 같은 느낌이고, 다른 데는 홈플러스 시식코너.
음.
이렇게 맛 한번 보고, 아, 이런 맛이구나? 가야겠다. 이렇게. 아이고, 나루야. 아이고, 사십이 명 호스팅 고맙다.
아, 진짜 나 정말 정말 나루님 부러워요.
눈치 챙겨 이 새끼야.
좀 질투가 나네요.
아 왜요? 봐봐요, 쟤도 그러네.
또 갈 수도 없고.
그저 애완용일 뿐이라잖아요.
그럼 전 뭐예요?
아버님은 이제 저의 마음속 깊은 곳에 저의 영혼의 동반자?
영혼의 동반자?
음.
알겠습니다. 그 정도면 넘어가드리죠.
실시간 엔티알 관람하는 나는 무슨 생각이 들겠어.
저 근데 그 닉네임을 바꾸셔야 되지 않을까? 아모님 남편은 전데 왜 그쪽이 아모님 남편을 자칭하시는지 모르겠네요. 좀 실례라는 생각 안 드세요?
어지러.
많이 취했어요?
아휴, 어떤 거는요?
꿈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박지님도 좋아요.
나 좋아한다고? 나 너무 좋아하지 마. 상처받을지도 몰라.
그러니까요. 상처받으면 안 되는데.
그래도 언젠가 황혼의 시간이 다가오면은 너랑 같이 있으면 좋겠다.
알겠습니다.
다 안경에 자물쇠 말렘 레카.
<laughs>
저 뭐라고 저장돼 있어요?
아모님 뭐라고 저장되어 있냐고요? 한번 볼까요? 트위치 아모님. <laughs> 어떡하냐?
전 사랑하는 박지님 하트 두 개인데 당장 바꾸겠습니다.
아니 근데 아모님 이거는 조금 아버님 이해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트위치의 박지님, 오케이. 뭔데요?
제가 자, 만약에 사랑하는 아모님 저장을 해놓잖아요.
네.
그럼 여자친구가 가만두지 않아요.
트위치 아무님 좀 그랬잖아요.
이거지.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이렇게 저장을 해놓지만 내 마음적으로는, 그러니까 이렇게 호칭은 그대로 두되 마음적으로는 항상 아버님을 바라보고 있다고요.
에휴, 저도 트위치 박지님이라고 저장해놓고
안돼, 강등당했어 얘들아. 어떡해.
진짜 어떻게 나한테는 사랑하는 붙여달라고 하트까지 붙여달라고 해놓고 나는 트위치 아무님이라고 한 적이 있어?
사랑하는 아모님을 해줄게.
안 말해요, 안 말해요, 안 말해요.
사랑하는 아모님. 사랑하는 아모님.
별로예요. 고쳐주세요. 여러분 저 술 깼거든요?
아, 아. 이제 그만 마실 겁니다 여러분.
괜찮아요. 그래도 전 오늘 뭔가 얻어가네요.
뭘 업어가.
근데 박진님이 내 생일도 정확하게 알고 뭐 이름도 바꿔주고 저는 오늘 술 먹방을 통해서 많은 거 얻어가네요.
<laughs>
너무 유익했습니다.
방송 같이 해줘서 고맙고 오늘 무리하지 말고 자라.
감사합니다. 박진님 열심히 일하세요.
아! 아 귀여워 씨발.
안녕.
좋은 밤 되세요. 아, 아 여러분. 어, 근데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네요. 아유, 내가 예전에 술 방송할 때도 느꼈지만 술 방송 약한가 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여러분들이 최고입니다. 항상 방송 보러 와준 분들 너무 고마워요. 다음 방송 때 보자고요. 음, 안녕.